자, 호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집은 눈으로 확인되는 모든 부분의 인테리어가 완료됐고, 눈에 확인되지 않는 바닥까지 다 뜯어서 배관까지 수리가 완료된, 교체가 완료된 그런 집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현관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작은 방, 주방, 작은 방, 욕실, 안방, 거실, 이렇게 방 세 개, 욕실 한 개 구조로 된 빌라인데 인테리어 수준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여주기 식이라든지 뭐 세를 맞추기 위한 그런 인테리어가 아니고 내가 들어와서 평생 살겠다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손봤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일단 천천히 먼저 살펴보면 이 부분도 조금 특이한 게 중문은 없지만 보통 신발장이 이쪽 왼쪽 편에 있는데 이 댁은 지금 오른쪽으로 설치해 놨죠. 신발장을 이렇게 오른쪽에 끝까지 설치해 놓으시니까 소파벽 효과도 있다 보니까 그것이 이렇게 가려집니다. 소형평수 이십 평대의 아파트든 빌라든 제일 문제점이 현관을 열고 들어왔을 때 거실이 전부 다 환히 보인다는 거. 저 개인적으로도 그런 구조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이런 부분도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중문 없는 대신 아래 바닥 타일도 이렇게 깔끔한 걸 해두셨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상하게 보이지도 않고 정말 깔끔해 보입니다. 가장 먼저 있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댁에 지금 이렇게 가구를 맞추신 것 같은데 지금 책상이랑 이렇게 침대랑 이 층 침대랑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렇지 방 면적은 제법 넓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가구가 탐나네요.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책장도 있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안에 있는 모든 샤시는 다 교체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있는 그 옆에 주방은 이십 평대, 그 스물세네 평 빌라들 보면 주방이 조금 폭이든 길이든 좁아서 약간 협소한데, 이 집은 싱크대를 이렇게 작지만 기역자로 만들어 놓고 안쪽으로 싱크대에서 이게 벽까지 폭이 넓다 보니까 식탁도 둘 수 있고 냉장고도 둘 수 있는 여분 공간이 있어요. 어, 이게 식탁을 뺀다면 식탁을 빼고 냉장고를 두 대 둬도 될 그런 면적이다 보니까 뭐 식탁 없이 냉장고 두고 쓰셔도 무난하게 잘 쓸 수가 있습니다. 가전이라든지 가구 컨디션은 진짜 뭐 모델하우스 정도의 컨디션이니까 교체라든지 더 이상 손댈 것 하나 없이 그냥 그대로 들어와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베란다는 자, 이쪽으로 먼저 이런 공간부터 자, 저 안쪽으로, 야, 많다, 길다, 굉장히 넓고 길죠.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보일러랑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블라인드라든지 블라인드 밖에 이런 샤시까지 몽땅 다 교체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 방향은 동북향이에요. 이따가 보실 앞발코니 쪽 방향은 남서향이고, 자, 현관 들어와서 왼쪽 편 방이랑 주방 보셨고, 이제 주방 반대쪽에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배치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합니다. 넓이도 무난하게 넓고, 이렇게 큰 티비가 들어가 있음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폭이라서 제법 넓게 잘 빠진 거실이라 할 수 있어요. 바깥쪽, 아니 안쪽 샤시는 폴딩 도어로 해두셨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소형 평수 아파트든 빌라든 이런 폴딩 도어 바깥 안쪽에는 요거 좋아합니다. 열었다 폈다 하기 좋고, 이렇게 바깥쪽 베란다 발코니는 안방까지 연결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딱 거실 부분만큼은 베란다로, 발코니로 쓸 수가 있습니다. 바닥도 바닥 타일부터 안팎 샤시까지 다 교체되어 있고, 이쪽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자, 이제는 이 장이 조금 특이한데, 이런 장은 나중에 창고로 쓰셔도 되고 뭐 하셔도 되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들어가 보면 제일 처음 보셨던 방과 거의 면적이 비슷해요. 대신 이 방에는 이제 가구가 없죠. 이 방에 뭐 행가를 설치하든 붙박이를 설치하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등의 용도가 아니더라도 누구한테 줘도 뭐 꼭 쓸 수 있는 그런 무난한 방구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자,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의 배치, 크기 뭐 이런 거는 무난하게 늘 보던 그런 상태고, 컨디션은 뭐 인테리어 상태가 전체적으로 집안이 너무 좋으니까 욕실 또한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안방은, 자, 안방은 들어오면 저 안쪽으로 벽 한가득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고, 퀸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음에도 침대 발 아래 이 정도의 공간과 침대 옆으로 이 정도의 공간이 남는, 안방은 확실히 꽤 넓은 그런 방입니다. 지금 현재 이 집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집은 더 이상 들어오셔서 손대면 오히려 더 손해인 그런 상태입니다. 딱 그대로 들어오셔서 바로 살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현재 여기 있는 살림 중에서 거실 에어컨, 안방 에어컨, 그리고 아까 보셨던 발, 어, 뒷베란다에 있던 세탁기, 그거는 옵션으로 두고 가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원하신다면 여기 있는 이 책상과 침대, 이 가구까지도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탐나는 부분이 이 옵션 부분인, 옵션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매물에 대한 정보와 제휴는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달맞이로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요 앞에 보시는 성은빌라입니다. 주차장부터 보시면은 아래에 이쪽에 세대, 저쪽에 세대를 댈 수가 있는데 주차 칸마다 약간 긴 쪽이 있어요. 긴 쪽에는 뭐 두 대를 밀어내기 식으로 주차도 할 수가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여덟 세고 주차 칸도 지금 칸으로 보면 여섯 대지만 여덟, 여덟 대를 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쓰레기 분리수거라든지 음식물은 이쪽 편에 저기다 대면 되고, 자, 건물이 들어서 있는 대략적인 위치는 저 삼거리는 저 안암 삼 차와 편의점이 있는 그쪽 삼거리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조금만 올라오면 여기 반석 이 차와 효은용 요양병원, 그리고 이 앞에 공터는 예전에 달맞이에 있던 외국인 학교 땅이었습니다. 마을버스 정류장은 저기 삼거리에 서고 마을버스가 다니는 이 길로 오다가 이제 반석 이 차 옆에 있는 이 골목으로 올라가면 제일 처음 보이는 건물이 저곳 성은 빌라입니다.